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 이수아입니다. 오늘은 리딩특공대 학생들의 리딩 지수 비교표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퍼플아카데미에서 홈페이지에서 자동화 시스템으로 리딩 특공대가 주차별로 학습 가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께서 뒷 가이드를 봐주시긴 하지만, 아이들의 영상이나 학습표를 봐주시긴 하지만, 실제로 이 아이의 지수에 따라서 주차별 가이드는 홈페이지에서 데이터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공이 되면서 학생마다 레드 단계일 때, 그리고 옐로우 단계일 때, 오렌지 단계일 때, 그린 단계일 때 어느 정도 지수를 갖고 어디서부터 퀴즈를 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리딩 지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리딩 지수에 빨리빨리 리딩 레벨을 올려라 이런 뜻으로 분석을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표에서 보시다시피 12기에 옐로우 단계 친구들이 2.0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Pre-K는 저희는 리딩 테스트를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re-K는 개별적으로 일회성으로 사서 보더라도 여기에 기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repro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너무 어린 연령 그리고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아이들이 테스트를 보는 건 옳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re-K 단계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K 단계에서는 기본적으로 repro를 제공합니다. 때문에 르네상스 러닝을 따로 선택하셔서 그거를 보게 하시는 학부모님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K 단계에서 특히 옐로우 단계를 읽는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듣고 따라하다가 이제 스스로 한 번씩 읽어보는 미션이 나오는 레벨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옐로우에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지만 여기에 repro는 기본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학생 수가 있는데 르네상스 러닝의 SR 테스트는 학생마다 뭐 4명, 5명, 2명 이런 수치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걸 신뢰할 수 있는 표본 지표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안 지우고 보여드렸냐면요. 그냥 저희는 투명하게 공개하려고 보여드렸습니다. 저기 옐로우에 2.0이 있어? 우리 아이는 옐로우인데 2.0이 안 되는데? 아니에요. 저희가 이걸 본 건 왜 그러냐면요. 옐로우에 2.0이 있으면 그 학생은 저희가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서 이 학생의 리딩 특공대 가이드를 다시 해주십사 요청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리딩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퍼플 아카데미에 들어올 때 이 학생이 어느 정도 리딩은 안 했지만 실질적으로 책은 안 읽었지만 많이 듣고 엄마가 읽어주고 그리고 영어에 노출이 많았던 친구들, 내가 리딩은 안 해봤지만 어디 센터 가서 뭐 라임 노래를 많이 부른다던가 이랬던 친구들은 실질적으로 읽지는 못해도 처음에 이렇게 지수를 보면 레벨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우리 아이가 yellow인데 저 점수가 아니야가 아니라 2.0인 친구가 yellow를 읽으면 안 되는 겁니다. Yellow 단계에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를 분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학생 가이드를 선생님들께서도 가이드를 하지만 본원에서 보다 전체 아이들의 데이터를 보고 2.0인데 yellow 단계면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서 이 친구는 리특 단계가 뭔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테스트를 볼 때 잘못 알려주시는 겁니다. 옆에서 조금만 알려주셔도 눈치 빠른 아이들은 이렇게 점수가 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옆에서 가이드를 하셔서 점수가 튄 경우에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많은 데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보는 거지 이게 yellow 단계의 2.0은 맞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아이 yellow 단계인데 저 정도의 레벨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표를 보여드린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아이가 green 단계일 때, 그리고 blue 단계일 때, purple 단계일 때 이 정도의 점수 가이드를 목표로 하시면 좋겠다라고 가이드를 해드립니다. 제가 평소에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항상 리딩 특공대나 GRL 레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을 때 아이들이 purple 단계 정도 되면 H나 F 단계 정도 읽으면 guided reading 레벨의 F나 H 정도를 읽으면 아이들이 2.0이 넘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간혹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원장님이 뭐 F나 H까지 읽으면 2.0이 된다고 했는데 우리 아이는 1.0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전에는 리딩 특공대를 저희가 집에서 이렇게 읽기도 지도하세요 라고 그냥 그 목표 지수만 드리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만 알려드렸는데 그게 선생님들께서 봐주시고 퍼플아카데미 시스템으로 들어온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똑같이 집에서 읽어도 어떤 친구는 그 내용도 파악하고 GRL 레벨에 따라서 그림과 글자의 매칭도 하고 그리고 음가도 인지해 나가면서 F단계나 H단계의 미션에서 2.0 정도 무난히 달성하는가 하면 어떤 친구는 정말 순간 기억력이 좋고 그냥 다 외워서 엄마 눈에는 읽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학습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학부모님께서 이 표를 보시고 좀 참고해야 되시는 건 green, blue, purple 단계에서 아, 이 정도의 평균이 되는구나 라고 가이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단계, yellow나 오렌지 단계는 사실 이 지수가 의미가 없고 테스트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이 단계에서 테스트를 보는 거 오히려 아이의 영어 자존감을 좀 떨어뜨리는 경우이기 때문에 저희가 green 단계에서부터 K 단계에서 기본으로 리프로 테스트를 저희가 볼 수 있게 열어드려도 우리 아이가 리딩 특공대의 green 단계 정도를 읽기 시작할 때 테스트를 보시고 거기서도 어려워하시면 조금 더 미루셔도 됩니다. 그리고 green 단계 했을 때 학생이 평균적으로 보시면 BR 한 130 정도, 그리고 SR 레벨은 1.5에서 1.7 정도 green 단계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blue 단계는 1.7에서 1.9 정도, BR 45, 렉사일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purple 단계에서는 109, 이제 BR이 떨어졌죠. 읽기를 연습하는 beginning reader, 네, 초급 단계는 떨어지고 스스로 읽을 수 있는 이 0부터 이제 도전하는 단계로 넘어가고, 그리고 SR 레벨도 2.0, 아이가 떠듬떠듬 읽기 시작해서 어느 정도 읽기 시작하는 2.0의 단계를 넘어서 2.2 정도가 됩니다. 저희가 기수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평균적인 점수는 가이드라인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읽기 시작할 때 이게 평균 점수거든요. 물론 그거보다 조금 못 읽는 친구도 있고 더 잘 읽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가이드를 해드리는 건 실질적으로 리딩 특공대를 모든 가정에서 똑같이 진행하셔도 어떤 친구는 어느 집은 정말 즐겁게 activity도 하고 아이한테 뜻을 인지하고 그림하고 매칭하고 GRL 레벨에 대해서 잘 아시고 진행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그냥 이렇게 표를 보고 따라 읽으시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저희가 퍼플아카데미 유튜브 영상에 저희 주희 티처가 GRL 레벨에 따른 가이드를 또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어떻게 이 리딩 특공대를 가이드해야 되는지 한번 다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5세, 6세, 7세에 다니는 영어 유치원에서의 가장 큰 미션은 영어 읽기 떼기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아이가 영어 읽기를 할 수 있고 좀 유창하게 읽는 레벨에서 좀 졸업하면 그 아이는 성공적으로 영어 유치원을 나왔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퍼플 아카데미가 이렇게 학생이 들어올 때 이제 지인 소개가 정말 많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영어 유치원 3년을 보냈을 때의 아웃풋이 이 리딩 특공대 그리고 Pre-K K 과정에서 저희가 파닉스 과정의 학습과 그리고 읽기의 연습, 미국 공교육에서 Pre-K K 과정 그리고 G1 처음에 하는 과정들이 함께 홈스쿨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시는 거죠. 그래서 이 지수 평균표를 제가 소개해 드리면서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이들은 2.0이 되거나 아니면은 0, 렉사일의 0 레벨이 될 때까지는 읽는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들은 좀 이게 이제 빨리 읽었으면 좋겠고 빨리 잘했으면 좋겠어서 리더스를 처음부터 막 같이 읽히세요. 그리고 아이가 아직 이제 듣지도 못하고 그리고 떠듬떠듬 음가를 인지하지 못하는데 리더스를 계속 읽어보라고 하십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전혀 못하는 거를 계속 혼자 해보라고 하면 그 스트레스가 정말 많겠죠. 그래서 저는 리딩 특공대를 하시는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건, 우리 아이들이 레드나 오렌지나 옐로우 단계 정도다라고 하면 옐로우 단계 정도까지는 못 읽는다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읽기를 연습하고 있어. 우리 아이는 잘하기 위해서 연습하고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 그죠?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한테 옆집 아이가 8개월부터 뛰기 시작해서 우리 아이가 돌 때 걸음마를 시작했는데 옆집 아이처럼 걷자마자 뛰어봐 뛰어봐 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건 압니다. 왜냐면 그게 어렵다는 걸. 그런데 우리는 가끔 아이 눈에서 보여지지 않는 부분들을 계속 아이한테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학습에서 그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경우에 가장 중요한 거, 리딩 특공대를 하는 단계는 우리 아이가 아직 읽기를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읽기를 유창하게 연습하고, 그리고 읽기 연습할 때 리딩 특공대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거기에 있는 음가를 귀로 들을 수 있는 것, 귀로 듣고 따라 읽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따라 읽으면서 내가 글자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쯤 그림하고 매칭하면서 아, 이게 이렇게 유추가 되는구나, 이게 이런 뜻이겠구나, 그리고 혼자 유추할 수 있어서 유창성을 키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단계에 그 유창성을 얼마나 키웠느냐, 그림하고 글자하고 매칭하면서 아, 이게 무슨 뜻이겠구나 라고 이렇게 상상하면서 그 뜻을 인지해 나가면서 읽는 친구들이 챕터북에 가서도 레벨을 읽으면서 그림이 없어도 글자와 글자 사이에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서로서로 이렇게 그 문맥을 보고 뜻을 유추해내면서 스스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매우 중요해요. 단어 인지예요. 그래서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 표를 보여드렸는데 어머, 우리 아이는 블루인데 아직 저 레벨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하고 한 발 한 발 해보시다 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좀 한 가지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보시면 그린 단계에 1.7 평균 이상 나온 친구들, 블루 단계에 1.9에서 BR 50 정도 이상 나온 친구들, 그리고 퍼플 단계에서 2.2 정도고 100 이상 나온 친구들은 대부분 복습을 같이 합니다.
그게 노하우예요. 네, 어떻게 저 점수가 나오지? 네, 복습을 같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기본적으로 표를 보고 그 주차에 활동을 하면서 우리 아이가 뭐 기본적으로 C단계 정도, 뭐 Guided Reading Level의 C나 D단계를 읽을 때 A나 B단계를 한번 이렇게 좀 여유롭게 읽을 수 있도록 복습을 계속 같이 해주시면 충분히 이 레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특 단계별 리딩 지수 평균표는 어머니들께서 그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우리 아이가 저 레벨이 안 돼서 왜 우리 아이만 안 될까라고 어머니께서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맞게 아, 내가 가이드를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나의 지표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를 측정하는 지표가 아니라 내가 홈스쿨을 하는 지표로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